꾸준히 천수만에서 꾸준히 나오고 있어. 이야, 이 그게 쭈꾸미란다, 야, 이거 내 거야, 그거. 내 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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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 아, 이게 8개인가요? 9개인가요?
8개.
8개에다가 쭈꾸미 이만큼. 아.
목요일, 금요일 거친 바다를 지나고 나서 출항하는 날이기에 포인트 선정에 고민을 하게 됩니다. 갑오징어와 쭈꾸미를 병행하기 위해서 중내만 파수도권으로 출항하였지만 9시까지 별 재미가 없는 따분한 흐름 속에 다시 천수만으로 입항해서 10시부터 입항할 때까지 기대 이상의 찰박이와 천수만에서 보기 힘든 중자 내지는 대자급 왕 쭈꾸미로 기본 이상의 조과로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
좋습니다. 어우, 사이즈 좋아. 아, 좋네요. 뛰세요! 뛰세요! 우와. 슥. 슥.
와, 대가리가 그냥.
그렇지, 그렇지. 여기 밀어주세요. 저한테 한번 밀어주세요. 으아, 이런 거 하나 나와 있다. 오케이, 좋습니다.
24일 오늘은 어제의 천수만 흐름을 파악되었기에 새벽부터 입항 때까지 천수만에서 하루 종일 즐거운 낚시를 진행하였습니다. 17명의 조사님들 중에 12명이 세 자릿수의 쭈꾸미를 잡을 정도로 기대 이상으로 천수만 쭈꾸미들의 활성도가 아주 좋았던 하루였습니다. 수위차가 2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갑오징어의 마릿수가 조금은 떨어진 부분이 아쉬운 대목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쭈꾸미 졸업식 운운하는 것이 무색할 정도로 즐겁고 재미난 출조였습니다. 12월에도 출조일 기준 한 2, 3일 정도만 날씨만 좋다면 오늘과 같이 즐거운 출조가 예상됩니다. 저수온기에 삼봉에기 꼭 챙기셔서 해마호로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